내가 의사가 되던 날 남친은 죽었어. 우린 고등학교 때부터 8년을 연애했어. 의사가 되겠다는 같은 꿈을 꿨지만 남친은 나보다 훨씬 똑똑해서 먼저 의대에 합격했고 나는 2년을 재수했어. 대학 생활이 얼마나 바쁜지 알지? 예쁜 친구들도 많고 술자리도 많을 텐데 남친은 나만 챙겼어. 내 불안, 내 투정 다 받아주면서 그런 사람이 있어서 결국 남친과 같은 의대에 합격했어. 젊은 날의 우리들, 설익은 내 첫사랑의 기억. 내가 정말 힘들게 준비한 의사 국가시험에 합격한 날, 남친은 날 위한 날이라며 비싼 레스토랑을 예약했고 우리는 간만에 도서관이 아닌 분위기 좋은 곳에서 데이트한다며 잔뜩 설레 있었어. 근데 남친이 늦더라. 1시간, 2시간. 결국 남친은 오지 않았어. 날 축하해주러 오는 길 남친이 탄 지하철에 화재가 나 사람들을 구하다가 질식사했대. 남친은 내가 의사가 되던 날 죽었어. 그때 우리가 너무도 그리워. 널 만날 수 있는 그날이 오면 그땐 말할게. 생의 전부는 너였다. 우리 다시 만날 수 있길 바라고 또 바래.
I will be missing you. I will be missing.